우리 하남 시민 여러분, 이렇게 어, 따뜻한 햇살 아래 여러분과 함께 어, 준공영제 전면 개통식을 삼십삼만 하남 시민과 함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전에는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의식주의 문제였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은 교통과 교육의 문제가 제일 화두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교통의 문제에 있어서는 모든 서민들이 이용하는 것이 바로 버스인데요. 버스가 이렇게 이현재 시장을 비롯한 우리 집행인 여러분께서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정말 우리 서민들이, 시민들이 쉽게 이용할 수 있게끔 돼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우리, 우리 각 대표 다섯 개 어, 마을버스 대표님들 중에서 양희창 대표님을 비롯한 각 대표님께서도 많이 인내해 주시고 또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우리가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어, 제때 배차가 될 수 있는 여건과 또 우리가 실질적으로 하, 어, 운전을 하시는 우리 기사님들께서의 어, 생활 복리가 많이 나아지시고 또 그로 인해서 우리 그 주민들이 쉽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돼서 정말 다행이다 생각합니다. 오늘 보니까 이렇게 이현재 시장님께서 이렇게 헬기까지 띄워주셨습니다. 예, 정말 감사하다는 박수 한번 쳐드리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주 좋네요 오늘. <laughs> 예, 그렇습니다. 오늘 이렇게 어, 오늘 축하하는 자리잖아요. 이렇게 항상 우리 하남이 웃음이 묻어나는 그런 하남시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 하남시 의회도 열 명의 시의원이 있는데 국민의힘 의원 다섯 분과 어, 더불어민주당 의원 다섯 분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 년 전에 어, 국민과 더불어 더불어 힘을 모아 하나된 하남을 만들자라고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하남시 의회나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우리가 같이 해서 좀 더 살기 좋은 하남시를 만들어 나가는데 같이 해주셨으면 고맙겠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 아까 제가 인사에 죄송한데요. 어, 경기도 협회장님까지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한번 예전에 이런 민원이 왔어요. 겨울에. 어, 어떤 민원이냐면 아, 겨울에 히터를 안 트신대요. 버스가. <laughs> 그래서 왠가 알아봤더니 이게 전기 차량이다 보니까 배터리 손실이 좀 빨리 오나 봐요. 겨울철에는. 그래서 이거 배터리 충전하기 위해서 중간에 꺼질까 봐 좀 조마조마한 마음이 있으셔가지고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우리 시에서도 교통정책과에서도 그 우리 전기 충전소를 좀 더, 어, 보급을 해서 모두가 안전하게 빨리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개통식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고 갑진년에 값진 일들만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